추석 명절 잘 보내셨죠? 오늘 날씨도 구름만 많았고 또 성묘와 귀성행렬이 거의 마무리되면서 고속도로는 원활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계속해서 구름 많은 날씨를 보여 차량 운행에 큰 불편함은 없겠습니다. 다만 오늘 동해와 남해상을 중심으로 물결이 높게 일 것으로 예상돼 선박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초가을이라고 하기에는 낮 기온이 좀 높았습니다. 내일까지는 이렇게 기온이 평년보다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고요. 화요일에 비가 내리면서 기온은 점차 내려가겠습니다. 내일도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 내외로 크기 때문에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구름 모습입니다. 현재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일본 동쪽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알려드리겠습니다. 내일 전국이 구름 많겠습니다. 내일 새벽까지는 동해안과 제주도에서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아침에 내륙지방에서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어서 교통안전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경남 해안에서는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어서 시설물 관리를 잘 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최저기온은 서울이 19도, 강릉 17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고요. 낮 최고기온은 서울이 28도, 광주 30도 등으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내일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는 최고 3m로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고요. 그 밖의 해상에서는 0.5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